안녕하세요. 김주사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공무원 시험 준비생을 위한 팁들을 몇 가지 에, 얘기할까 합니다. 아, 공무원 시험 준비생을 위한 팁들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아, 첫 번째로 공무원 선호도가 어떤지, 또 공시족은 또 얼마나 되는지, 모집 인원과 응시자 경쟁률은 또 어떻게 되고, 응시 연령은 또 어떻게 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변경된다는 구급 시험 과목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고요. 시험 준비 기간은 얼마나 되고, 그동, 그 준비 기간 동안에 들어가는 총 비용은 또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공무원 선호도가 어떤지입니다. 아, 이 잡코리아에서 이천십구 년도 팔월에 아, 직장인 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을 대상으로 설문을 한 건데요. 자녀 희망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 설문을 했는데, 아, 아들인 경우에는 일 위가 공무원이고요. 이 위가 초중교사, 삼 위가 의사 약사고요. 딸인 경우에는 일 위가 공무원이고 이 위가 예술가, 삼 위가 초중고교 교사인 걸로 나왔습니다. 뭐 아들, 딸 공이 공무원이 일 순위인 걸로 나와 있고요. 어, 공무원이 남녀 불문하고 배우자 직업의, 어, 선호도가 일 위고요. 취업 선호도도 일에서 이 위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공시족이 얼마나 되는지, 다시 말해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준비생은 약 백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공시족은 약 한 사십만 명 정도로 보고 있고요. 매년 오 퍼센트씩 이렇게 증가 추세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대학생 삼분의 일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청년 열 명 중에 네 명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다는 얘기겠죠. 세 번째입니다. 모집 인원과 응시자 경쟁률입니다. 이거는, 어, 팔 급과 구 급을 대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 지방직 팔, 구 급에 대해서를 살펴보면 모집 인원은 약 한 이만 삼천 명 정도인데 접수자는 이십사만 명 정도가 나와 있고요.
경쟁률은 한 십 대 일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직 구급 기준을 보면 모집 인원이 오천육백 명인데 접수자가 십구만 팔천, 약 이십만 명이고요. 그 중에 응시자가 약 한 팔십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인 십오만 육천 명 정도 됐고, 경쟁률은 지방직보다 조금 높습니다. 삼십오 대 일로 나와 있고요. 국가직 구급 경쟁률은 갈수록 낮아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십구 년도에 삼십구 대 일에서 <coughs> 이천 년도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칠 대 일로 나와 있습니다. 공무원 퇴직자인 경우 베이비 부머 세대가 육십 년대생이 이천이십 년도에 다 나갑니다. 그리고 육십삼 년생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거 퇴직을 하는 관계로 신규 채용자들은 계속, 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번째입니다. 응시 연령입니다. 아, 국가직과 지방직은 응시 연령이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정년이 육십 세이니까 오십구 세까지는 응시가 가능한 걸로 되어 있고요. 경찰과 소방직은 십팔 세에서 사십 세까지 응시가 가능하고요. 응시 연령대를 이천이십 년 팔, 구급 지방직을 볼 경우 보면은 십구 세 이하가 영 점 팔 퍼센트, 이십, 삼십 대, 이십 대가 오십칠 퍼센트, 삼십 대가 삼십삼 퍼센트고요. 오십 세 이상도 영 점 구 퍼센트, 약 이천여 명이 넘습니다. 갈수록 연령 제한이 폐지되는 관계로 오십 세 이상 이, 이 응시하시는 분들이 갈수록 늘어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는 구급 시험 과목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좀 변경이 됩니다. 일반 행정직 기준인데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국어 필수 과목은 국어, 영어, 한국사 이렇게 세 과목이고요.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이 행정법 총론, 행정학 개론, 수학, 과학, 사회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선택 과목이 없어지고 선택 과목 중에 들어가 있던 행정법 총론과 행정학 개론이 필수 과목으로 들어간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아, 시험 준비 기간과 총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아, 이거는 인사혁신처에서 이재정 국회의원한테 제공한 자료를 토대로 한번 살펴보고 사람인에서 설문한 자료를 내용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사혁신처에서 설문한 거는 이천십칠 년 구월인데요. 삼 년 이내 임용공무원 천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했는데요. 준비기간은 약 이 년 이 개월. 여기서 이 년에서 삼 년을 준비한 사람도 육십 퍼센트가 넘고요. 삼 년 이상도 칠 점 오 퍼센트나 해당됩니다. 준비 시작 연령은 평균 이십육 세고요. 이십, 삼십 세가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준비 방법은 인터넷 학원 강의가 칠십팔 퍼센트, 독학 사십사 퍼센트, 오프라인 학원이 삼십칠 퍼센트 정도 나와 있고요. 합격까지 들어가는 총 비용은 약 천육백만 원, 월 육십이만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육십이만 원은 어, 뭐 학원비, 교재비, 뭐 전부 다 용돈까지 포함한 모든 비용이 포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사람인에서 설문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 최근 거죠. 성인 삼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건데 시험 준비를 하고 있냐 또는 할 의향이 있느냐라는 게 이천이십 년도에는 삼십육 퍼센트 정도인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로 어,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가 늘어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만큼 공무원 시험 준비에, 어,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 사유는 안정된 직업 희망이 팔십 퍼센트고요. 연금으로 노후를 보장받는다고 하니까 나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와 있고요. 준비 기간은 평균 삼 년. 어, 여기서 조금 다른 거는 실제 공무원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에는 이에서 삼 년이 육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육 개월 정도가 오십칠 퍼센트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 방법은 독학이 육십이 퍼센트, 온라인 강의가 오십구 퍼센트, 학원 수강이 약 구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고요. 합격까지 총 들어가는 비용은 약 천삼백만 원, 월 삼십육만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일부 최근, 어, 언론에 보도된 자료를 보더라도, 어, 이 총 들어가는 비용이 뭐 다양합니다. 여기는, 어, 사람 인해서는 삼십육만 원, 그 다음에 실제 삼 년 이내에 임용된 공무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월 육십이만 원인데 최근 보도에는 약 한 백팔십만 원까지도 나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까지는 적어도 천삼백에서 많게는 한 사천만 원까지 들어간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자료를 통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공무원 시험 준비생을 위한 팁들에 대해서 아, 아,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